종목 고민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고민 한번 살펴보시죠. SPC 삼립입니다. 매수가는 79,000원, 비중은 10% 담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종가 상황 살펴볼까요? SPC 삼립 77,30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장 초반 시초가는 75,300원, 장중에 오름세로 전향을 하면서 77,300원까지 올랐네요. 장 막판에 더 오르는 모습이었습니다. 2.6% 상승을 했고요. 이제 겨울이 되면서 호빵 시즌이 오면서 삼립도 오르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전문가님?
뭐 삼립식품 자체는 실적은 좋습니다.
실적은 좋은 회사인가요?
네, 매출액은 그냥 2조 5천억인데 이제 영업이익이 좀 떨어지죠. 511억이니까 영업이익이 거의 뭐 2%밖에 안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올해는 보면 이제 매출액이 늘면서 영업이익도 좀 더 좋아지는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 네. 네.
아마 지금은 수급으로 보시면은 수급에서는 뭐 크게 특징은 없어요. 연기금이 조금씩 팔고 있다는 모습이고, 그다음에 이제 차트로 가서는 이 종목 매수가가 79,000원이죠. 그러면 거의 오늘이 77,000원이니까 거의 지금 이 종목은 거의 여기 75,000원이 거의 저점으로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아시겠지만 뭐 75,000원이 계속 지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차트 자체도 보면은 어느 정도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보면 이제 82,000원하고 75,000원 사이에서 이제 움직이는 이런 모습을 보이겠는데, 현재로서 그러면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느냐? 지금 여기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보면은 아직은 5일선이 돌아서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5일선이 돌아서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여기 종가가 얼마냐면은 78,100원을 만약에 돌파한다면 상승 흐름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럼 5일선이 상승으로 돌아서는데, 만약에 내일 종가가 78,100원을 뚫지 못하면 다시 5일선이 상승 못하면 다시 한번 하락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하락으로 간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75,300원, 이때는 아마 제가 볼 때는 75,000선은 지지가 된다 생각하니까 뭐 79,000원, 약 4,000원 사이인데, 여기 보시면 이 종목도 선행수변 2가 거의 뭐 81,000원대 있고 매물대 여기 몰려 있거든요.
네. 지지선이다. 네.
그래서 요게 이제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크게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어떻게 하면 뭐 BEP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이런 전략을 하는 것 같고, 지금 보면 뭐 종목 많은데 제가 볼 때는 굳이 지금 이런 쪽에 제가 볼 때는 아마 교체 매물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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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목을 교체하는 게 좋다.
그렇죠. 예.
네. 라는 의견 남겨주셨고 75,000원대에 지지선 받고 있고 그리고 이제 79,000원까지 본절로 최대한 오는 방향으로 제시를 해줬고 손절을 하는 게 더 좋을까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아니면 보유를 하면서 네.
지금 뭐 손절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차피 계속 또 반등할 때는 BEP까지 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은 그렇게 무리하게 하는 거 생각이 안 됩니다.
네.
예.
그러면 조금 더 홀딩을 하시라라는 이야기 남겨주셨습니다.
네네.
네, 다음 상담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